머리부터 터치를 하는데 세 번씩만 터치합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어깨 세 번, 배 세 번, 박수 세 번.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주먹을 꾹꾹꾹 세 번 쥐고 마지막에는 촥 뿌려주는 거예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촥. 그렇지. 아, 너무 잘했어요. 안 시켰는데. 촥. 말 아주 좋았어요. 반대도 시작. 하나, 둘, 셋, 촥. 이렇게 펴주시면 됩니다. 요거 노들강변에 맞춰서 진짜 마지막으로 나왔어요? 이것도 영상에? <laughs> 웬만한 건 다 나왔겠지 뭐. 자, 요거는 전 동작에서는 짚신밟기라는 동작이 있어요. 그래서 손을 앞으로 이렇게 하면서 발을 꾹꾹 눌러주는 거예요. 자, 머리부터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휘휘 늘어진 가지에다 한 번 더. 무덤 세하더니 징징 돌며 매여라. 주로 꺾어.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으쌰. 하나, 둘, 셋. 자, 옆으로. 반대로. 흘러 노래. 자, 얼쑤 박수. 박수 치면서 다리 들고 얼쑤 시작. 얼쑤 얼쑤 얼씨구 최화자 좋다. 네, 이렇게 계속.